운영자 성향에 따라서 1차적으로 저는 오토로 나는 공유오피스를 하시겠다 하면 저는 쇼핑몰 컨셉은 추천드리진 않아요.
대표님 요새 미사점 같은 데 거의 쇼핑몰 많이 하시잖아요. 근데 요새 가맹점에는 쇼핑몰 컨셉으로 하는 데를 왜 잘 안 만드시는 거예요?
예, 그렇죠. 이게 상권이나 수요층에 따라서 쇼핑몰 컨셉으로 가는 게 맞을 수가 있고, 아니면 오히려 가면 안 되는 지역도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또 잘못하면 뭐 드림캐쳐스는 쇼핑몰 컨셉 공유 오피스입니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 어느 지역이든 이게 다 통용되는 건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그래서 쇼핑몰이 잘 먹힐 것 같은 지역 또는 운영자의 성향에 따라서 쇼핑몰 컨셉의 공유 오피스를 충분히 할 수 있는 분이라면 쇼핑몰 컨셉으로 추천드리고요. 그렇지 않다 라면 쇼핑몰 컨셉을 아예 넣지 않죠.
아, 그러면은 확실하게 수요가 많을 것 같은 지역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네. 이런 지역들은 일단은 저는 연령대 같은 것도 보고요. 또 주변에 이미 운영하고 있는 쇼핑몰 공유 오피스 같은 경우가 실제로 택배 물량이 얼마나 있냐 그런 것도 체크를 하는 편입니다. 그리고 저희가 또 이건 대입인데 저희가 어느 정도의 쇼핑몰 사업자들이 있는지 그 지역에 그런 거는 저희가 따로 입수한 정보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수치적인 데이터로도 확인할 수 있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쇼핑몰 컨셉의 공유 오피스가 정답이다 라고 말하기에는 좀 어려운 점이 있는 측면이 두 가지인데요.
요금 500원이 결제되었습니다.
첫 번째는 운영자의 성향 차이입니다. 어떤 공유오피스 운영자들은 오토로 돌리고 싶어 합니다. 뭐 자기들이 본업이 있기 때문에 오토로 돌리고 싶어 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반대로 어떤 분들은 아, 오토 필요 없다. 나는 365일 공유오피스 하나에만 올인할 거다. 그래서 모든 것을 나는 다 여기다 쏟아붓겠다 하시는 분이 있거든요. 근데 그런 분 같은 경우는 쇼핑몰 컨셉으로 해도 충분히 괜찮죠. 왜냐, 쇼핑몰 컨셉으로 하면 들어가는 시간이나 아니면 신경 써야 될 것들이 많거든요. 이거는 진짜 쇼핑몰 컨셉의 공유오피스 안 해보신 분들은 몰라요. 일단 첫 번째로는 택배 물량이 굉장히 많죠. 그러다 보니까 좀 소란스럽습니다. 그러면 비쇼핑몰 고객님들이 입주하고 있으면 그분들은 그게 또 불만사항이 될 수가 있거든요. 왜냐하면 자기랑 상관없이 이제 소란스러우니까 그런 분위기가 싫은 거죠. 그리고 또 쇼핑몰 고객들이 택배 같은 것도 보내잖아요. 그 요금 정산도 해주고 세금계산서 발행도 해줘야 되는데 그것도 저희가 다 체크를 해줘야 돼요. 심지어 한 달에 딱 한 건인 2,000원짜리도 뭐 수납도 체크를 해야 되고 세금계산서 발행도 해줘야 되죠. 그래서 아무래도 품이 더 들어가기도 하고, 또 오토로 하면 좀 이게 힘든 게 뭐냐면 송장 프린터가 갑자기 고장나거든요. 송장 프린터가 갑자기 고장나면 이런 경우에도 갑자기 관리자가 가서 쉽게 대처를 하면 되는데 오토인 경우에는 고객들이 직접 대처를 해야 돼요. 근데 그거를 뭐 매뉴얼로 만들어서 할 수도 있겠지만 고객 입장에서는 일단은 불만 사항이 되는 거죠. 왜냐, 상주 관리자가 있는, 상주 매니저가 있는 쇼핑몰 컨셉의 공유 오피스라면 그 매니저한테 그냥 다이렉트로 가서 이거 고장났어요 하면 그분이 직접 고쳐주면 되는데 오토로 하기 때문에 관리자가 없죠. 그래서 본인이 직접 다시 수리를 해야 되니까 자기는 나는 업무에 집중하기 위해서 공유오피스로 온 건데 오히려 내 시간이 뺏기는 기분이 드니까 만족도가 떨어질 수가 있습니다. 이거 말고도 쇼핑몰을 하면 운영비용 같은 측면도 더 듭니다. 왜냐면 쇼핑몰을 하면 확실히 쓰레기들이 많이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뭐 쓰레기 분리수거 비용이라든가 종량제 봉투 비용 그런 것도 들고요. 또 재활용할 박스 그런 것도 많이 나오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운영자 성향에 따라서 1차적으로 저는 오토로 나는 공유오피스를 하시겠다 하면 저는 쇼핑몰 컨셉은 추천드리진 않아요.
그 아까 송장 얘기하셨는데 그러면 택배 기사님들이 드림캐쳐스는 따로 오는 건가요?
네. 그렇죠. 저희는 각 지역마다 택배 기사님들, 택배 대리점하고 제휴를 따로 맺어서 저렴한 가격을 책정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그렇게 저렴한 가격이 유지되는 그 이유가 있을까요?
일단 저희가 열심히 찾아봅니다. 결국에 손품, 발품 팔면서 괜찮은 택배사를 찾으려고 많이 노력을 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각 지역마다 이 택배, 저렴하게 택배를 제휴하는 것도 택배 소장님을 잘 만나는 행운도 중요하거든요. 근데 각 지역마다 뭐 CJ 택배사 소장님이 더 그럴 수가 있고, 아니면 한진 택배 소장님이 그럴 수가 있고, 롯데 택배 소장님이 그럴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저희는 좋은 조건 제시해준 택배 대리점하고 제휴를 맺어서 하면 되죠. 그래서 저희가 각 지역마다 괜찮은 지점하고 이제 하다 보니까 오히려 택배 요금은 뭐 가맹점 수가 100개 이상인 그런 공유 오피스보다 오히려 저희가 더 요금이 싼 이유가 그런 이유도 있습니다.
쉽게 생각하면은 약간 경쟁사들끼리 부추겨가지고 콘테스트를 한 거랑 비슷하겠네요.
부추겼다기보다는 그런 거죠. 뭐 더 다양한 선택지가 있는 거죠. 예.
어,
다양한 선택지가 있으니까 좋은 조건을 제시해 주는 분하고 저희는 계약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근데 택배사는 어떤 걸 믿고 이제 드림캐쳐스와 이렇게 신용적인 관계를 유지할 수 있을까요?
예. 저희 일단은 뭐 인테리어 퀄리티도 그렇고 뭐 신상이라는 점도 그렇고 그런 것들을 보시는 거죠. 근데 그분들도 어떻게 보면 투자예요. 처음에는 택배 물량이 몇 개 없잖아요. 그런데도 수거하러 오셔야 되거든요. 번거롭더라도. 근데 그분들도 장기적으로 보고 택배 물량이 늘어날 걸 보고 초반부터 투자를 하시는 거죠.
너무 물량이 많아가지고 문제가 된 적은 있을까요?
아, 미사점의 물량이 너무 많아가지고 입구가 정리가 안 됩니다. 정리가 안 돼.
장단점이 확실하게 있긴 있네요.
네, 장단점이 있죠. 근데 장점을 말씀드리면 확실한 차별을 가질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택배사 컨셉의 공유 오피스를 한 업체가 많지 않고요. 또 갑자기 내가 일반 공유 오피스 컨셉인데 갑자기 쇼핑몰 컨셉의 공유 오피스 바꾸기 쉽지 않은 게, 쇼핑몰 컨셉의 공유 오피스는 스튜디오를 준비를 해줘야 되거든요. 그래야 사진도 찍고 영상도 찍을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일반 공유 오피스에서 갑자기 스튜디오를 뚝딱 하고 만든다? 그건 쉽지 않은 일이죠. 그래서 쇼핑몰 컨셉의 공유 오피스가 뭐 운영자 성향에도 맞고 뭐 그렇다면 확실한 차별화를 가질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근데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무조건 쇼핑몰 공유 오피스가 정답은 아니다 라고 말씀드려요. 왜냐면 쇼핑몰 고객들의 수요가 없으면요, 골치 아프거든요. 왜냐면 택배사랑 제휴도 했고, 또 스튜디오도 공간 만들어서 해놨죠. 또 패킹존도 만들었죠. 뭐 창고도 만들었죠 했는데 쇼핑몰 수요가 없는 지역일 수도 있어요. 근데 그런 데 또 만들어놨다. 그러면 일단은 첫 번째로 택배사랑도 제휴가 깨질 수 있겠죠. 택배사에서도 뭐 몇 달 동안 기다리긴 하겠는데 뭐 3, 4개월 기다려도 택배 물량이 뭐 한 달에 뭐 100개도 안 돼요. 그럼 택배사에서는 그때부터 지치겠죠. 그래서 아, 이제 그만하자, 더는 해주기 힘들 것 같다 라고 얘기를 하면 그때서야 또 다른 택배사를 구하려고 해도 그 택배사도 이 사정을 아니까 잘 안 하려고 할 테고요. 그러다 보면 택배 요금 체계가 다 무너지다 보면 쇼핑몰 뭐 스튜디오라든가 그런 것도 다 의미가 없어지거든요. 그럼 무의미한 공간들이 다 버리게 되기 때문에 쇼핑몰 수요가 있는 것도 되게 중요하죠.
쇼핑몰 컨셉 정답 맞습니까?
네. 이게 무조건 정답 아니에요. 상대적이거든요. 상황에 따라서 이게 정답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습니다. 상황이 어떤 거냐? 첫 번째는 그 운영하시려는 가맹점 대표님의 운영 스타일에 따라서, 또 다른 거는 쇼핑몰 고객의 니즈에 따라서, 만약 그게 적합하다 하면 쇼핑몰 컨셉이 괜찮은 거고요. 부적합하다 그러면 쇼핑몰 컨셉이 오히려 독이 될 수도 있는 겁니다. 예, 이렇게 정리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